지금은 새벽 5시 서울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에서 서울레이스 하프 마라톤이 있어서 가고 있어요. 피곤. 안녕하세요. 오늘 오랜만에 서울에 마라톤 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서울레이스라는 대회고 작년에 나왔던 대회인데 작년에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출전을 했습니다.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가려고 선크림을 많이 많이 발라야 돼요. 진짜 좀 타면 안 되거든요. 지금 심각하게 몸이 얼룩덜룩해서 결혼식 할 때 얼룩덜룩함으로 갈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팔토시를 장만했는데 놓고 왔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프를 너무 오랜만에 뛰어서 사실 살짝 걱정이 되네요. 그러면 잘 하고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완주!
저번 달에
와!
2시간 언더 했어요.
우리만 2시간 언더했구나. 수고했습니다. <laughs> 자, 기록 1시간 58분 54초. 목표인 2시간 언더 했습니다. 유! 남자친구 1시간 35분. 엄청난 기록입니다.
어우, 짜세 나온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12시 24분이고 지금 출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그 하도 많이 나온 이 약과몰이 샀거든요. 그 구성이 괜찮아 보인 거예요. 물론 저는 지금 아이섀도우 팔레트가 매우 많지만 샀는데 요거 좀 색조합이 괜찮은 것 같아서 매일매일 쓰고 있어요. 진짜 아이섀도우 팔레트 저기 있는 거 평생 써도 다 못 쓸 만큼 있는데, 아니 근데 여러분 제 그 메이크업이 좀 진해지지 않았나요? <laughs> 웨딩 촬영을 했는데 웨딩 촬영 때 메이크업을 받았는데 너무 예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 해주시는 분이 너무 저한테 처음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도 되게 평소에 무슨 색 뭐 쓰냐 이런 거 물어보시고 정말 저한테 잘 어울리고 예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하니까 정말 예쁘구나를 좀 느끼고 그거를 좀 나름 뻔 따서 하다 보니까 요즘 메이크업이 좀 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샵에서 메이크업 받으면서 얻어온 또 저한테 잘 어울리는 아이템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좀 사고, 제가 아직 웨딩 촬영이 한 번 더 남았거든요. 그래서 그 두 번째까지 하고 나서 진짜 꿀템들을 더 알아와가지고 그거는 제가 영상을 한번 찍을 예정입니다. 일단 이번에 얻어온 제품 하나는 요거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픽싱 블러리 포지 코랄, 요거를 베이스로 써주셨는데 저한테 되게 잘 어울리는 거예요. 수시로 중간중간 덧발라주실 때도 얘를 꼭 덧발라주시더라고요. 그쵸? 저한테 잘 어울리죠? 내가 지금 이 카메라 보고도 알았어. 요즘에 얘를 좀 주구장창 쓰고 있는데 이거 단독으로 안 바르고 거기도 안에 막 되게 많이 섞어 발라주셨는데 그건 모르겠고 요거를 제가 요즘에 같이 바르고 있어요. 토니모리 게리 틴트 워터풀 버터 너티 크림. 근데 요거는 그냥 단독으로 대충 쓱쓱 발라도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요 조합으로 제가 지금 웨딩 촬영 립이랑 색감이 좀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2차 웨딩 촬영 때는 좀 자세히 알아올 예정이에요. 이렇게 하고 지금 머리를 호다닥 하겠습니다. 향수는 이솝의 태싯. 요번에 10월 말에 춘천마라톤 풀코스를 신청을 해놨거든요. 근데 풀코스를 뛰려면 30km를 안 뛰면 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번 주말에 30km 트랙에서 도전을 했는데 사실 그날에 제가 저녁에 뛰기로 했는데 그날 낮에 생리가 터져가지고 아 오늘 30km를 못하겠다 생각했는데 제가 30km를 했어요. 근데 30km를 하니까 아 풀코스 마라톤이 보이는 거예요. 되겠다. 그런데 세상에 그 30km를 찍어도 내 다리가 멀쩡해. 나 정말 튼튼하구나 그런 걸 느꼈습니다. 커피를 가지고 출근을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공구에서 사먹는 바지리카노라는 커피거든요. 그럼 추출 커피인데 요거 이제 운동하기 전에 먹으면 되게 막 땀도 많이 나고 그리고 커피 자체 좀 맛있고 그래서 커피로 먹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커피가 먹고 싶은 날에는 그냥 텀블러랑 이 커피만 가져가서 학교에서 정수기에서 물을 타 먹습니다. 그러면 출근할게요. 커피 수혈 완. 퇴근하고 왔습니다. 아주 중요한 언박싱이 하나 있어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이 아이폰 11이거든요. 근데 제가 얘를 4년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배터리도 한번 교환을 하고 해가지고 아이폰 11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요거 뭐 멀쩡하긴 해요. 아직도 멀쩡하긴 한데 이제는 바꿀 때가 좀 되었다라고 판단이 되어서 드디어 제가 휴대폰을 샀습니다. 아, 살까 말까 정말 고민이 많았어요. 얘가 멀쩡하니까. 근데 저는 아무래도 그래도 휴대폰으로 뭐 사진도 동영상도 많이 찍기도 하고 이 친구가 이제 오래됐으니까 1년 안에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때 사면 조금 후회할 것 같기도 하고 요번에 사전 예약 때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저는 11번가에서 그 예약 판매로 샀는데 얘가 분명히 막 10월 말쯤에 온다고 했는데 갑자기 지난 주말에 온 거예요, 얘가. 그래가지고 아직 뜯지도 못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여유롭게 생각하고 있었어가지고 케이스도 안 사고 뭐 유심도 안 사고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얘가 오니까 뜯지를 못하고 있다가 케이스랑 유심이랑 다 한 번에 같이 도착을 해가지고 4년 만에 휴대폰을 바꿉니다. 아니, 나이 드니까 핸드폰 바꾸는 게 왜 이렇게 돈이 아까워요. 사실 이번에도 돈이 너무 아깝지만 11번가에서 무이자 16개월로 살 수 있었거든요. 그렇게 샀습니다. 짜라란! 저는 이번에 아이폰 15 그냥 일반 모델 핑크색을 구매를 했어요. 으아! 와, 저 이 카툭튀 처음 봐가지고 진짜 많이 튀어나오구나. 우와, 핑크. 10이라고 비교를 해보면 크기는 얘가 더 큰데 아마 화면 크기는 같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항상 아이폰을 이 스페이스 그레이만 썼었는데 처음으로 유색이에요. Hello.
A little later.
30분이 넘게 인전 핸드폰에서 다 옮겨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심을 넣어야 되는데 저 알뜰폰도 진짜 복잡하더만요. 그래서 막 알뜰폰을 보니까 막 어디 편의점 가서 유심 사라 그러고 뭐 어쩌라고 저쩌라고 귀찮아가지고 대충 찾아보는데 이거 토스 모바일에 있는 알뜰폰이 그냥 거기서 신청하면 유심 보내주고 바로 getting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저는 토스 모바일의 알뜰폰을 선택을 했고 라이트 71기가 이거는 월 9,800원, 4개월 동안 월 9,800원 동안으로 그 71기가의 통화 문자 무제한 쓸 수 있는 그 요금제를 일단 선택을 해가지고 제가 케이스도 급하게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이전에 쓰던 케이스를 보여드릴게요. 요딴 거를 쓰고 있었습니다. 케이스에 대한 별로 그런 생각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쿠팡에서 투명 맥세이프 케이스랑 뭐 액정보호 필름이랑 이렇게 세트로 돼 있는 게 있었어요. 그것도 따로따로 사기 귀찮아가지고 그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세상에서 제일로 못하는 게 액정보호 필름 끼는 거긴 한데 액정보호, 어? 액정보호 필름이 깨져서 오면 어떡해? 여러분? 아 뭐야. 일단 카툭튀라도 해봐야겠다. 카툭튀 붙였고요. 폰 케이스 장착했습니다. 맥세이프 근데 뭐가 좋은 거예요? 다 원래 쓰던 거랑 똑같이 옮겨와가지고 좋은데 액정보호 필름이 지금 없어서 약간 불안하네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 퇴원합니다. 며칠 전에 난 접촉사고 때 제가 원래 허리가 좀 안 좋았는데다가 접촉사고가 살짝 나면서 허리가 좀 아파가지고 입원을 했었고요. 그게 주말이 걸려가지고 주말 동안에 입원을 하고 오늘 월요일 퇴원을 합니다. <laughs> 허리에 보험 자국도 침도 많이 맞았어요. 어제 오전까지는 그래도 약간 허리가 아팠는데 지금은 1도 안 아파졌습니다. 이번에 저희 1인실을 해서 나름 있었는데 그래도 집이 아니니까 불편하더라고요. 얼른 집에 가고 싶어요. 아침 약을 안 먹었구나. 근데 이거 한약 맛있어요. <laughs> 수정과 같았어. 저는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제가 한약을 잘 먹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러면 이제 씻고 짐 정리를 해서 퇴원을 하겠습니다. 집으로. 집에 와서 집 정리도 좀 하고 지금 빨래도 좀 돌리고 오랜만에 사람 몰골을 하고 나갑니다. 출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요즘 최애 간식 뭐라고 해야 될까? 에어프라이기 돌린 거예요. 완전 망고구마.
여기까지 온 마당에 뭘 돌려 말하고 수를 쓰겠습니까? 전부 말씀드렸죠.
고구마 다 먹고 오랜만에 운동을 하러 갑니다. 오늘 배드민턴 레슨도 있고 헬스장까지 갔다 오는 것이 목표입니다. 화이팅! 1시간 44분 민턴. 춘천으로 갑니다. 317km야, 317km.
아니 뭐 올라왔길래.
준서야 내일 그 뭐지? 깃발 엄청 큰 거 갖고 왔어. 아 네. 아 팔이 아파갖고 왜 양손으로 들어야 돼. 뭐야 색깔이 좀. 아침에 갈 때 한 잔씩 마시고 가야 돼.
인정. 여기 몇 개 가져갈, 몇 개 가방에 넣어 갈 거야? 한 4개 먹으면 되나?
4개. 맛있게나.
어디 드라마에서 그랬는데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가장 쉬운 거라고.
들고 뛰시게요?
아니요. <laughs> 맛있다. 춘천마라톤 이벤트에서 양말 야무지게 받고 사진도 찍고 암밴드도 받고 요즘은 요 에너지젤을 먹을 거예요. 일단은 양말에 넣고 가.
Later.
풀코스 완주 4시간 45분. 영감님들 골프 같은 거 풀코스 완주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반찬 모자라 말씀하시죠.
네.
마라톤 다음날 <laughs> 출근을 합니다. 저 지금 다리랑 발목이랑 허벅지가 제 다리가 아니에요. 그래도 이렇게 어기적 어기적 걸을 수는 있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출근해서 일하고 오겠습니다. 아니 저 그리고 저 어제 그럴 만한 이슈가 없었는데 여기 카메라 이게 깨졌어요. 근데 다행히 여기 케이스, 보호 케이스가 깨져가지고 얼른 쿠팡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 안 꼈으면 또 어쩔 뻔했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그러면 출근을 할게요. 장 보고 왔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폭풍 집안일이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제 마라톤 짐도 다 여기 던져놓고 빨래도 해야 되고 이래서 폭풍 집안일을 해볼게요. 깨끗하게 집안일을 다 해치웠습니다. 여기 옷방도 다 깨끗하게 치웠어요. 어저께 풀코스를 뛰고 왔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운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면 안 되죠. 왜냐면 지금 다리가 나갔는데 오전만 돼도 진짜 걷기도 힘들었는데 이제 학교도 갔다 오고 지금 청소도 하고 움직이면서 하니까 어느 정도 회복이 돼가지고 제 예상으로는 내일부터도 운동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쉬기로 하고 쉬면서 그래도 집안일도 좀 다 해냈고 평소 같으면 몇 날 며칠 놔뒀을 <laughs> 마라톤 짐이랑 그런 것들을 다 쳐냈습니다. 8시 47분인데 좀 일찍 누워서 휴식을 취하고, 여러분 제가 풀코스 마라톤을 완주했어요. 약간 썰을 말씀드리자면 그냥 20대 안에 풀코스 한번 뛰어보자 러닝을 시작하고 나서 그냥 그런 막연한 생각이 있었는데 그 만나이 제도가 없어지면서 제가 올해 다시 어쨌든 20대가 돼가지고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 어쨌든 20대 안에 풀코스 완주하기 목표를 이뤄냈습니다. 저는 어제 풀코스를 4시간 45분 34초, 4시간 45분에 들어왔는데 그 페이스를 6분 30초 페이스로, 제가 보통 페이스보다 1분 정도 느린 페이스거든요. 근데 첫 시도이기도 하고 무리하게 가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제 본래 페이스보다 1분 늦은 페이스로 되게 천천히 끝까지 가자라는 작전을 세우고 이제 갔어요. 근데 갔는데 저는 30km까지밖에 해본 경험이 없어가지고 일단 30km까지는 난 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30km까지는 무조건 가자 하고 이제 열심히 갔죠. 춘천이 진짜 up down이 심한 우리나라에서 제일 힘든 마라톤 코스로 유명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한 15km부터 약간 오는 거예요. 힘듦이 오는 거예요. 그래도 나는 30km를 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가자 하고 30km까지 갔어요. 30km부터는 이제 단기 목표를 세우기 시작했어요. 지금 내가 여기서 파스를 한번 뿌렸으니까 5km 가자, 35km까지 가자 하다가 33km에서 파스를 발견하고 한 번 더 뿌렸거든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뿌렸으니까 다시 5km 가자 하고 38km 가자 하면서 이제 30km 이후부터는 막 5km, 3km 이렇게 단기 목표를 세우면서 이제 갔단 말이에요. 갔는데 제 이제 러닝크루 친구랑은 36km 정도까지 이제 같이 갔어요, 둘이. 근데 저는 36km부터 희한하게 그냥 그렇게 힘들지가 않고 밀고 나갈 수가 있겠는 거예요. 근데 친구는 먼저 가라 해가지고 이제 그때 친구랑 헤어지고 그때부터 이제 저 혼자만의 레이스였는데 이제 그렇게 레이스가 극 후반이 되니까 길에 있는 사람들 중에 걷는 사람이 정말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주로에 한 100명이 있었다면 5명만 뛰고 95명은 걷는 정도, 정말 이 정도로 다 걷고 뛰는 사람이 진짜 극소수였는데 그 뛰는 사람이 제가 있었거든요. 왜냐면 저는 후반으로 갈수록 그렇게 막 걸을 정도의 오히려, 그리고 그 장거리는 걸으면 더 데미지가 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막 걷고 싶다, 못 뛰겠다 이 정도의 느낌이 아니길래 저는 계속 밀고 갔어요. 그리고 심지어 제가 6분 30초 페이스로 갔다고 했잖아요. 39, 40 킬로가 됐을 때쯤에는 조금 올릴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제 거 그 구간 랩을 보면 후반에 땡겼어요. 그러니까 근데 제가 뛰면서 헬스도 하고 뭐 배드민턴도 치고 그렇게 운동을 많이 했던 것들이 뭔가 헛되지 않았구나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왜냐면 후반으로 갈수록 밀 수 있는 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들어왔어요. 이번에는 풀코스 첫 도전이니까 목표가 완주. 기록을 떠나서 완주가 목표였고, 진짜 진짜 만약에 기록을 생각하자면 5시간 언더였는데 그래도 4시간 45분이라는 좀 괜찮은 기록으로 돌아왔고, 그 나 혼자 산다에서 기안84가 풀코스 마라톤 뛴 게 되게 화제가 돼가지고 약간 풀코스 마라톤 기록의 기준이 뭔가 기안84보다 잘했냐 못했냐 이게 되는 거예요. 저는 기안84님보다 잘했다. <laughs> 잘 들어온 기록이다. 기안84가 4시간 47분이거든요. 난 45분이다. 그리고 그 춘천 마라톤 코스가 더 힘든 코스다. 아직도 약간 내가 풀코스를 뛰었다고? 이런 좀 꿈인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왜냐면 정말 나는 인생에서 풀코스를 할 수 없다고 생각하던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제가 이렇게 풀코스 완주를 하고 오니까 제 자신이 좀 기특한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기분 좋게 운동을 좀 쉴 생각이고 스킨케어를 하고 팩을 좀 붙이고 온라인 수업 준비를 하려고요. 저는 온라인 수업 준비를 할 때는 콜라겐 팩을 좀 붙이고 하거든요. 제가 지금 바른 거는 이거 VT 니들샷 700이라고 약간 여기에 이렇게 따가운 입자 같은 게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깔아주면은 여기에 약간 피부에 미세한 구멍을 내가지고 스킨케어들을 더 촉촉촉촉촉 스며들게 한다는 그런 기능이 있는 제품인데, 팩하기 전에 해주면 뭔가 팩의 유효 성분이 덜 잘 스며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바르고 있습니다.
오늘의 마스크팩은 러뷴 슬로우 에이징 피토 콜라겐 겔 마스크. 콜라겐 마스크를 넣어줄게요. 약간 달리기, 러닝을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풀코스를 안 해보면 러너, 이제 풀코스를 해보면 마라토너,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냥 러닝 하는 사람들끼리. 근데 제가 이제 어제부로 마라토너로 레벨이 up이 됐다. <laughs> 근데 진짜 힘들긴 힘들었는데 제가 진짜 하면서 느낀 거는, 풀코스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진짜 아니다. 그렇다고 제가 아무거나가 아니라는 건 아니고 쉽게 할 수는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팍팍 들긴 했어요. 정말 대단한 점은 그 풀코스에 참가하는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춘천 마라톤 같은 경우는 1년에 거의 농사를 확인하는 그런 느낌으로 나가는 대회라서 정말 많은 사람이 풀코스를 뛰는데 정말 대단한 사람 많습니다. 그래서 친구랑 뛰면서도 진짜 이 힘든 풀코스를 뛰는 사람이 이렇게 많다니 하면서 뛰었거든요. 저는 이제 마라토너가 되었습니다. 정말 인생에서 내가 내 자신에게 칭찬해줄 만한 업적 중에 하나를 해냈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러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차근차근 준비를 하셔서 진짜 언젠가 풀코스를 해보시는 날이 오면, 내 자신한테 정말 요거는 큰 일이거든요. 러닝은 언제나 추천을 하고요. 준비가 된다면, 준비가 안 된다면 풀코스를 도전하면 다칠 것 같아요. 준비가 된다면 반드시 풀코스를 해보셔라. 그러면서 저는 이제 이걸 붙이고 열심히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하다 보니까 1시 27분이 됐어요. 어서 자야겠습니다. <laughs>